자, 디미고 일 기말 직전 문제에서 삼십삼 번입니다. 자, 어느 청소년 수련원에서 학생들에게 숙소를 배정하려고 합니다. 그럼 학생들에게 숙소를 배정한다는 건 학생 수가 있고 방의 개수가 있겠죠. 맞죠? 자, 그럼 학생 수가 있고 방의 개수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럼 일단 생각해 줍니다. 아하, 그럼 방의 개수를 물어보네요. 아, 이럴 게 헷갈릴 때는 뭘 구하는지를 보면 됩니다. 자, 방의 개수가 될 수 있는 수의 가장 큰 수니까 방의 개수를 x라고 합니다. 자, 방의 개수를 x라고 했을 때 그러면 학생 수가 나오겠죠? 방의 개수가 x인데요. 첫 번째 문장이 보입니다. 이 놈은 문장을 잘 찾으셔야 되는데요. 한 방에 네 명씩 배정하면 네 명의 학생이 남는다. 그러니까 한 방 x마다 네 명씩 사 엑스를 해도 네 명이 더 있다. 이게 학생 수입니다. 여기까지 이해가시죠? 자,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다른 조건이 하나 등장합니다. 한 방에 여섯 명씩 배정하면, 여섯 명씩 배정하면 한 개의 방이 남습니다. 그럼 방이 막 쭉쭉쭉 있는데 한 개의 방이 남는다는 건 마지막 방, 이 방은 빈 방입니다. 남아요. 그런데 빈 방 이전에 있는 이 방이 문제입니다. 이 방. 빈 방 바로 전에 있는 방은 최소한 한 명은 있어야 되죠. 그죠? 한 명은 있어야 되지만 모두 꽉 찰 필요는 없는 거예요. 이해 가시겠어요? 따라서 빈 방 하나 빼고 나머지 요 방, 두 번째 방입니다. 요 방의 인원수에 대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요 방. 그럼 요 방의 인원수는 어떻게 돼요? 여기까지, 여기까지. 방 두 개를 뺐으니까 전체 방이 엑스개였기 때문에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두 개라는 방 알 수가 있죠? 빈 방 하나랑 마지막 방 뺀 거예요. 빈 방 하나랑 마지막에 가는 인원수 뺀 겁니다. 그럼 여기에 들어간 인원수를 전체 학생 수에서 빼주면, 즉 전체 학생 수 사 엑스 플러스 사에서 마지막 방 뺀 x 빼기 두 개의 방에 여섯 명씩 들어간 인원을 빼버리면 보시다시피 적어도 한 명은 있어야 되니까 최소한 한 명 이상은 돼야 돼요. 맞죠? 그리고 지금 한 방에 몇 명씩 배정하기로 했냐면 여섯 명씩 배정했으니까 최대한 여섯 명까지는 갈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. 맞죠? 그러니까 최대한 여섯 명입니다. 여섯 명을 넘어가 버리면 마지막에 빈 방이 생기지 않아요. 이해 가시겠습니까? 자, 요거는 약간 일 차 부등식에서 고난도 문제였던 게 고일 과정에서 종종 출제되기도 하는 문제라서 정리해드린 문제인데요. 항상 요 마지막 방, 그쵸? 빈 방 빼고 마지막 방, 요 방에 있는 인원수에 대한 생각을 하셔야 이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.
자, 플러스 십이가 되고 얘가 육이고 얘가 일이니까요. 정리를 시켜주면 마이너스 이 엑스 십육이니까요. 넘어가 버리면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십오, 십육이니까요. 마이너스 십이 돼버리는데 마이너스 이로 나눠버리면 x는 오 이상 이분의 칠, 이분의 십오 이하니까 이분의 십오는 칠 점 오잖아요. 따라서 방이 될 수 있는 것은 당연히 오, 육, 칠이 될 수 있는데 그 중에 가장 큰 수 그랬으니까 방이 일곱 개까지 있겠다라고 하는 겁니다. 삼십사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삼십사 번에 보면 연립부등식, 연립부등식은 각각의 부등식을 푼 다음에 공통범위를 구하는 거죠. 그럼 각각의 부등식을 풉니다. 얘를 기역, 얘를 니은이라고 해놓고 각각의 부등식을 풀게요. 그럼 기역은 너무 쉽게 풀리죠? 인수분해가 딱 되죠. 십팔은 삼, 육, 십팔이니까 x 빼기 삼, x 플러스 육이 영보다 작다. 따라서 얘는 마이너스 육에서 x가 삼 사이, 양쪽 하나도 안 들어갑니다. 자, 그 다음에 니은의 부등식을 푸니까 어머, 니은도 인수분해가 아주 깔끔하게 x 빼기 a와 x 빼기 일이 됩니다. 근데 얘가 작다입니다. 역시. 그럼 얘도 어떻게 됩니까? 어딘지 모르지만 둘 중에 하나죠. 일과 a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빵꾸빵꾸 아름답게 되는 놈이거나 아니면 바뀌어서 일과 a가 돼서 빵꾸빵꾸 이렇게 되는 둘 중에 하나예요. 어쨌든 픽스되어 있는 것은 일은 고정입니다. 자, 그럼 얘네들을 갖다가 동시에 그려보는 거죠. 자, 마이너스 육에서 마이너스 육에서 삼까지라고 정리가 되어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중간에 일이 픽스가 되어져 있습니다. 일, 이, 뭐 이렇게 되어 있다는 얘기로 보여지죠. 맞습니까? 자, 그럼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. 얘네들이 공통되는 정수가 오직 하나입니다. 자, 그럼 정수가 오직 하나라는 건 첫 번째 케이스. 자, a가 일보다 작을 때는 일 밑에 영과 마이너스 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럼 a가 이렇게 돼버려서 여기까지 a가 오게 되면 정수는 영 하나 이렇게 정리가 된단 말이죠. 그럼 여기서 볼 때 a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가 되고, 자, a가 빵꾸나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과 같아도, 같아도 빵꾸난 거니까요. 그죠? 여기가 같아진다고 해도 마이너스 일이 포함되지는 않거든요. 그러니까 얘가 성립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자, A가 오른쪽 동네에 있다고 칩시다. 오른쪽 동네에 있으면 보시다시피 일 빵꾸 났고요. 공통되는 건 이밖에 없을 거예요. 그러면 사가 되는데요. 그죠?
어허, A가 어디 있으면 돼요? A가 뾰로롱 짜자잔 짜자잔 여기에 있어도 되지만 여기에 있어도 돼. 뭐야, 일로 다 되네요, 다. 즉 여기보다만 오른쪽에 A가 있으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보다만 A가 크면 되겠죠. 이보다 커도 여기 빵 플러스니까 포함되는 게 이후로는 이 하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얘는 같으면 안 되니까요. 아, 이렇게 되는구나. 따라서 A 값의 범위는 얘 또는 얘다 라고 우리가 확인을 시켜줄 수가 있어요.